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날이나 옛날이나 마찬가지로 정치인들은 항상 여론에 신경을 곤두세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자리와 직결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처형을 당하시는 이런 과정에서 또한도 이런 권력의 역학적인 그런 관계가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 빌라도의 약점을 이용해 가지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이 판결을 내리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했습니다. 이 형벌로 유대인들의 마음을 이제 달래려고 이 빌라도는 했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정확하게 그 의미를 잘 몰랐지만 결국 그 일은 구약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고스란히 이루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의 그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에 대해서 이사야서 53장 말씀 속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빌라도에게 끌려갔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하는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병사들은 가시나무 이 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셨고요. 자색 옷을 입혔는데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조롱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장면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고난받으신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자신은 예수에게서 어떠한 죄도 발견하지 못했으니 친히 데려다가 못 박으라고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사도 요한 또한도 요한일서 3장 5절 말씀 속에 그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분명히 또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라는 이 예수님의 말에 그가 더욱 예수님을 처형하는데 아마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을 이렇게 처형한다면 자신에게 화를 당하지 않을까 그런 염려 또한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라도는 이 재판을 할 때에 정의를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이런 사적인 욕망을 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 교훈을 다시 확인해 보려고 하는 질문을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져야 하기 때문에 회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세상에는 빌라도의 이 말대로 빌라도에게는 예수님을 놓아줄 그러한 고난도 또 십자가에 이 못 박을 고난도 빌라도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가르쳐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그대로 가르쳐 주신 그대로 그 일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또한도 예수님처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고난 그리고 힘든 일, 때로는 손해가 예상되더라도 하나님의 그 뜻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희생을 기꺼이 감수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은 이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는 이 빌라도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무죄로 보고 석방하려고 하자 유대인들은 이 빌라도를 더욱더 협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 칭하며 이 로마 황제에게 반역을 꾀했는데 만약 그를 놓아주면 빌라도 당신 또한도 당연히 그 반역에 동참하게 되는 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그들의 협박에 굴복해 예수님을 놓아주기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하고 묻자 대제사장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의 이러한 대답은 가이사를 향한 진정한 충성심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그러한 의지에서 나온 말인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처형하는 일을 회피하려는 시도를 여러 번 했지만 결국에 유대인들의 협박에 못 이겨서 예수님을 그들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지 않았지만 빌라도는 재판의 총책임자로서 정의를 행하지 못하고 비겁한 판결을 내림으로 그의 이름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역사 속에 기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적극적으로 죄를 범하지 않았더라도 자신의 이 안위를 위해 죄악을 허용하는 것 또한도 예수님 앞에 큰 죄인 것입니다. 자신의 그 위치에서 당연히 정의를 행해야 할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정의를 행하지 않는 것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정의를 행하지 않는 것은 죄인 것입니다. 성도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된 자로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위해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연한 도리인 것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우리는 정의를 지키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편에 서기 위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 자신의 자리가 위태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정의를 지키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는 우리의 희생을 감수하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었음을 알았지만 자신의 그러한 이해관계를 따라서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와 같이 진리의 편에서는 그런 용기를 있는 그런 신앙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